귀여워서 좋긴 좋지만, 귀여운 인형들이 잔뜩 있어서 좋지만, 부끄럽단 말이야. 놀리려는 거지, 그렇지? 뭐, 그래도 선생님이라면 별로 상관없지만. 귀여워. 이 인형 꼭 가지고 싶었던 아이야. 어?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. 말하지 않을 거야. 선생님을 곤란하게 하진 않을 거니까. 그런데 어떻게 이런 귀여운 장소를 알고 있는 거야? 좋아한다고? 정말로? 지금 날 아이 취급하는 거야? 뭐, 딱히 상관없지만.